네, 안녕하세요. 네, 집하는요 노영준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1개 동 9층 건물에 18세대 현장이고요. 그 중에서 8층 단독세대 펜트하우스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방이 무려 5개고요. 에어컨이 심지어 6대입니다. 보이는 가전제품이라든지 가구든 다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란다는 총 2개, 대형 테라스가 아직 또 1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대가족분들한테 엄청 좋으실 것 같고요. 역 같은 경우는 서해선 원종역까지 도보 7분이면 가능하고요. 7호선 종합농장 GTX 이제 개발호재 아시고 계시죠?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차 차량으로는 이제 6분, 7분이면 가능합니다. 공원 같은 경우는 도당동에 장미공원도 크게 하나 있고요. 초중고 또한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학군 또한 매우 굉장히 좋은 여월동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빨리 이어도록 해볼게요. 네, 전실 현관입니다. 현관부터 굉장히 넓은데요. 왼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팬트리 룸처럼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쫙 안까지 돼 있어서 거의 신발을 한 100컬레 정도 들 것 같은 제 생각이 듭니다. 너무 굉장히 현관부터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일가소동 스위치가 있어서 나가실 때 일가소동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입구에부터 지금 세면대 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어린 자녀분들 있거나 좀 손 세척을 좀 해두면은 나가실 때, 뭐 들어오실 때 바로바로 하고 가시는 분도 장점인 것 같고요. 들어오실 때부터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나머지 방대가 제일 떨어져 있습니다. 현관 앞에 있다 보니까 지인분들이나 친구분들 놀러 왔을 때 게스트하우스처럼 방 하나를 따로 빼놓으면 혹시 어떠실까 하는 제 생각이고요. 아니면 밤에 늦게 들어오는 성인 남성분들, 술 먹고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또 이렇게 또 조용하게 쓰다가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각 방에 모든 방에 개별온도 조절이 다 있고요. 에어컨은 모든 방과 거실, 주방 다 있습니다. 에어컨은 필요 없으시고요. 작지만요, 그래도 충분하게 혼자 쓸 수 있는 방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샤워도 있다 보니까 바쁘실 때는 빠르게 또 샤워도 가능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화재 대피할 때 이런 공간도 되지만 따로 평상시에는 이렇게 잔짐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다용도까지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천천히 가보시겠습니다. 중문은 이렇게 고급스럽게 슬라이딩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는 중문이었고요. 또 여기는 스타일러가 왜 또 현관에 있게요? 제 생각에는 들어올 때마다 먼지 같은 거 있거나 그런 분들은 바로바로 외투 같은 거 위에 걸고 들어오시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곳곳에 지금 통창 같은 거 벽에 좀 다 있고요. 지금 제가 거실 한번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은 지금 테라스랑 연결되어 있는 통창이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는 제일 마지막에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낮에 같은 경우나 밤에 보시면 굉장히 이쁘고요. 심지어 김포공항에서 비행기가 뜨고 있고 들어가는 거 내려가는 거 다 보고 있습니다. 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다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하이라이트 주방인데요. 주방입니다. 주방이 이렇게 11자로 엄청 길게 잘 되어 있고요. 상판 또한 너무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면 4인에서 많게는 6인용까지도 지금 식탁이 가능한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비스코프 3단 냉장고가 기본 옵션입니다. 김치 냉장고, 냉동고, 냉장고 다 들어가 있고요. 요리할 때는 3구, 전기 쿡탑, 인덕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덕션 2구, 하이라이트 1구 이렇게 다 있습니다. 수납장이 곳곳에 너무 잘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제가 다 열어볼 수는 없어요. 전체적으로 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고 깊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아래쪽에 보시면 음식물 분쇄기까지 있다 보니까 음식물 같은 거, 쓰레기 같은 거 냄새 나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쪽에 오시면 다용도실인데요. 가스를 좀 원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럴 줄 알고 준비했죠. 가스 쿡탑 한샘 거 2구 들어가 있어요. 더군다나 창문까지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약간 요리하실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리하실 때도 냄새 나는 것들이나 생선 같은 거는 굉장히 하신 분 같고, 뭐 웍 같은 거 하신 분도 좀 유용할 것 같아요. 이쪽에는 수전이 있다 보니까 세탁기, 건조기 두면서 충분하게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굉장히 좀 다용도실 커요. 자, 이제 차례대로 볼 건데요. 벽면부터가 지금 아트월이 너무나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 TV를 좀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소파는 충분하게 8인용까지 들어갑니다. TV 아트월을 고급스럽게 벽걸이 뭐 75, 85인치 큰 거 두셔도 굉장히 집에 들어오자마자 고급스럽고 큰 이미지를 주는 거실이었습니다. 곳곳에 이쪽 다 아래도 다 하부장이 다 수납장이에요. 그리고 방에 이동을 할 건데 제가 안방부터 내려올게요. 이거 다 복도입니다. 복도. 집의 복도니까요. 고급스러운 게스트하우스 큰 호텔의 온도 느낌도 납니다. 안방에 들어오실 때 바로 보이는 이 드레스룸. 이게 슬라이딩으로 또 고급스럽게 또 잘 돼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닫으셔도 될 것 같고요. 시스템장이 기본 옵션이다 보니까 옷 같은 거 쭉 아예 드레스룸 자체가 꾸며져 있어요. 안방에. 그러다 보니까 옷 같은 거 꾸미시고 남자들의 럭셔리하죠. 시계 같은 거, 넥타이 같은 거라든지 액세서리 같은 거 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파우더룸도 이쪽에 있고 화장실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화장실을 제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까 집의 분위기는 다 회색 톤이에요. 그레이 톤이어서 전체적으로 이런 회색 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욕실에 이렇게 욕조가 있습니다. 반신욕 하실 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화장실 창문 또한 있다 보니까 환풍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이제 안방 침실로 갈 건데요. 자, 안방 침실입니다. 안방 침실이어서 이쪽에 콘센트 다 있죠. 침대 더블 킹 사이즈 큰 거 두시고요. 어차피 붙박이장 필요 없으니까요. 넓은 안방을 쓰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테라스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도 테라스가 나갈 수가 있고요. 안방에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으니까 두 군데 동시에 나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또한 성인 자녀가 충분히 써도요. 싱글 침대 들어가고 이쪽 벽면에다가 책상 같은 거 두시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 서비스 공간으로 외부 발코니가 또 있어요. 이쪽에다 또 잔짐 같은 거 보관해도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장독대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 두시면 될 것 같고, 나만의 공간 어떻게 쓰기에 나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또한 아까 두 번째 방이랑 방 사이즈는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인 자녀분들이 성별이 달라도 어차피 방들과 공간거리가 떨어져 있으니까 그 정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방이네요. 마지막 방 사이즈 다 비슷해요. 처음부터 게스트룸 같은 방 하나 있었죠? 뭐 안방 빼고는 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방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다 비슷하고요. 뭐 성인 자녀분들 다 써도 되고, 없으시면 개개인마다 뭐 다른 방 남으면 드레스룸 또 꾸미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컴퓨터 방이나 꾸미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정말 고급스러워요. 이쪽에는 뭔가 욕조가 두 개예요. 그래서 안방에도 욕조가 있고요. 거실에도 욕조가 있다. 창문 또한 똑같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건식 스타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명도 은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제가 좀 호텔에서 비싼 호텔에 놀러 오는 그런 기분이 드는 집이었습니다. 마지막 테라스로 가볼게요. 네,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대형 테라스 나와봐 있는데요. 8층 건물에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있다 보니까 개인 프라이버시도 있고요. 바비큐 같은 거 드시거라든지 가족들이 많은 분들한테는 이렇게 식사할 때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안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이고요. 매우 사이즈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큽니다. 부천시 여월동에 있는 아파트 등기 현장이고요. 그 중에 8층에 있는 단독 세대 펜트하우스 나와 있습니다. 대형 평수 찾는 분들, 이사가 급하신 분들이나 가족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촬영에 나왔고요. 마지막으로 여기가 계약이 됐다가 해약난 세대예요. 조금 입주금이 좀 모자라서 해약났다고 하니까요. 큰 평 찾는 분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